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이번 주 방송을 분석하고 다음 이야기를 예상해 볼 텐데요. 드디어 심순애가 집에서 나가게 되었네요. 그래도 이번 방송에서는 진중배가 잘 결정한 것 같은데요. 그동안 진중배가 답답하게 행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제대로 결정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심순애를 집에서 나가게 만들고 진중배는 진상아가 친자식인지 다시 확인을 했네요. 진중배는 분명히 그날 진상아가 방으로 들어온 것이라고 생각한 거죠. 진상아가 결과를 바꾸게 만들었다는 것을 이제 진중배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한 건데요. 그래서 다시 유전자 검사를 하러 센터로 가지고 가서 확인했네요. 진상아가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이제 진중배는 자신의 친자식이 어디에 있는 건지 알아봐야 하고요. 심순애한테 진중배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내 와이프도 네가 그렇게 만든 거 아니냐고요. 그리고 진상아도 네가 데리고 왔는데 정말 진상아가 친자식이라는 게 확실하냐고요. 그래도 진추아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지 않는데요. 진추아는 그래도 진짜 친자식인가 보네요. 이렇게 된다면 결국 진추아는 선주의 동생이 되는 건데요. 사실 미주는 선주의 진짜 동생은 아닌 상황이죠. 정말 드라마가 복잡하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선주의 엄마하고 진추아의 엄마는 다른 상황이지만 그래도 아버지는 똑같이 진중배인 상황이니까 선주의 동생으로 진추아가 되는 거니까 과연 나중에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한편 심순애는 지금 다른 악행을 계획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심순애는 한번 집에서 나가게 되었으면 제정신으로 행동해야지. 지금 그 난리를 하고 다시 집으로 들어와 놓고 이제는 진중배를 어떻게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진중배를 죽게 만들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어쩌면 이렇게 뻔뻔하고 생각이 없는 건지 진상아나 심순애나 둘 다 똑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는 반성하고 후회하지 않게 살아가겠다고 해놓고 결국 집으로 다시 들어와서 또 다른 악행을 만들고 있으니 정말 심순애는 이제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판단이 됩니다. 진상아도 하는 말을 들어보니 회사를 당장 가지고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진중배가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기다리지 않고 진중배한테서 회사를 그냥 가지고 오면 된다고요. 진상아는 자신의 아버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 이제 진중배를 자신의 마음대로 악행을 만들겠다는 거네요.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었네요. 진중배는 김소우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심순애도 진상아도 이제는 믿을 수가 없다고요. 심순애를 그렇게 믿고 평생을 살아왔는데 지금까지 뭘 하면서 살아왔는지도 모르겠다고 말입니다. 그럴만도 한 게 지금 심순애하고 진상아는 진중배를 죽게 만들 계획입니다. 이 사실을 김소우도 그리고 선주도 알아야 하는데 정말 진중배가 어떻게 될까봐 너무 걱정이 되네요. 선주가 친자식이라는 것을 알아야 회사를 이어받게 할 거고 진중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선주에게 줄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진중배가 모두 진상아에게 주게 될까봐, 진상아가 진중배의 회사도 재산도 가지고 가게 될까봐 정말 걱정이 되는 전개가 이어지고 있네요. 진상아의 얼굴만 봐도 이제는 정말 힘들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중배는 아마 김소우에게 많은 부탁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진상아가 친자식도 아닌데 심순애의 거짓말로 평생 살아왔으니 아마 진중배는 김소우한테 모든 재산과 회사를 이어받게 해놨을 겁니다. 김소우라면 회사를 잘 운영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한 것 같네요. 아마 김소우한테 이 모든 재산이 가게 되면 선주가 진중배의 모든 것을 이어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도 마지막에는 선주가 진중배한테 아버지라고 말했으면 좋을 텐데 진상아하고 심순애가 더 이상 악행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진상아하고 심순애의 계획되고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진중배가 일어나지 못하고 계속 안 좋은 상황이네요. 그때 바로 옆에서 선주가 있었기에 얼마나 다행인지 선주가 진중배가 그렇게 된 것을 보게 되어서 역시 친자식이 확실하구나 생각이 들었네요. 선주는 지금 자신의 아버지라고 상상도 못하고 있죠. 이대로 진중배가 정말 일어나지 못하게 된다면 선주는 진중배한테 아버지라고 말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대로 아버지를 떠나보내야 하는 입장이죠. 과연 진중배가 언제 일어나게 될지 걱정이 되는데요. 심순애하고 진상아 때문에 정말 답답한 전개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진상아는 회사를 가지고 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전남진한테 하는 말이 회사를 이어받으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진중배는 다 준비를 해놨을 겁니다. 회사를 김소우가 이어받을 수 있게 서류를 보냈고요. 한마디로 말해서 진중배의 모든 재산과 진중배의 회사는 전부 김소우가 받게 될 겁니다. 이제는 진상아하고 심순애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요. 이제는 좀 시원한 전개가 되길 바랍니다. 그 와중에 드디어 선주도 다 알게 되었네요. 전남진이 그런 행동까지 했다는 것을 전혀 몰랐죠. 전남진은 선주하고 헤어지기 전에 발견을 했습니다. 선주가 두고 갔던 종이였는데 진짜 될 줄은 몰랐던 거죠. 그래서 선주 것이 되었어야 할 재산을 전부 전남진이 가지고 간 건데요. 전남진은 그걸 가지고 가서 집도 샀고요. 물론 자신의 엄마 집으로 등록을 해놔서 그동안 아무도 몰랐던 상황인데요. 이제는 선주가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알게 되었으니 해결을 할 거란 생각이 드네요. 전남진이 가지고 갔던 선주의 재산을 다시 받아야죠. 처음부터 선주의 것이었으니 당연히 다시 갖고 와야 하는 겁니다. 선주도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겠어요. 전남진이 그렇게까지 할 줄은 상상도 못했을 텐데요. 이제는 시원한 전개가 조금씩 진행이 되고 있네요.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진중배의 문제가 될 텐데요. 진중배가 지금 많은 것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심순애가 누구인지, 왜 진상아를 찾아오는 사람이 있는 건지, 그게 바로 심순애의 예전 남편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이 진상아의 진짜 아버지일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진중배는 진상아가 진짜 친자식이 확실한지 알아보려고 했지만 결국 그것까지도 진상아가 전부 알게 되었네요. 진상아는 자신의 것이 아닌 진추하의 것으로 바꾸더라고요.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었네요. 진중배가 진상아의 것을 가지고 가서 확인한다는 것을 알고 진중배의 친자식인 진추하의 것을 가지고 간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진중배한테 결과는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진추하하고 진중배의 유전자 검사 결과를 받게 된 겁니다. 진중배는 지금 진상아의 결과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그건 정말 드라마를 보는 내내 답답하더라고요. 진중배가 조금 빨리 알게 되었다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진상아가 다 아는 상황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진중배가 알아보고 있던 진중배를 위해서 일하고 있던 사람도 결국 진상아가 전화를 해서 만났더라고요. 만나서 진중배보다 더 많은 것을 줄 테니 알려주지 말라고 말입니다. 심순애의 과거에 대해서 그리고 진상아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더라도 진중배에게는 전부 다 모른다고 답을 하라고 하네요. 그리고는 진중배보다 더 많은 것을 주는 진상아의 말을 듣기로 한 것 같은데요. 진중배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한 사람에게 알아보는 건지, 그래도 대기업의 대표로 있는 사람인데 말이죠. 대기업의 대표로 있는 상황이면 비서도 있는데 최대한 많이 알아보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텐데요. 그래야 진상아가 이렇게 만나서 막아서지도 못하게 할 수 있는 건데 드라마가 정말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진상아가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아마 나중에 선주가 진중배의 친자식이었다는 것을 진상아도 전부 다 알게 되는 날, 결국 진상아는 그 사실을 진중배가 알 수 없게 만들 겁니다. 선주가 알게 되는 것도 당연히 힘들게 만들 거고 진중배가 알게 되는 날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 걱정이 되네요. 다른 드라마를 보면 모든 사실을 알게 되는 날, 결국 주인공은 일어나지 못하고 모든 기억을 잃게 되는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런 스토리로 전개가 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지금 진상아가 진중배의 회사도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과연 진중배를 챙겨주고 지켜줄까요? 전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중배가 자신의 친자식이 선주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진중배한테 무슨 악행을 만들게 될지 모릅니다. 진중배가 선주를 찾아가서 내가 너의 진짜 아버지였어 말을 하려고 할 때 진상아가 자동차를 가지고 와서 무슨 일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드라마가 그렇게 전개가 된다면 너무 답답해서 보기 힘들 것 같은데 선주도 진중배도 빨리 이 사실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선주가 진중배를 보면서 아버지라고 말하게 되는 날이 오게 될까요? 그리고 한마는의 예전 남편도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 모든 과거 이야기가 어떻게 된 건지 말해줬으면 좋겠네요. 진중배가 지금 바뀌게 된 서류를 보면서 진상아가 친자식이라는 것을 믿고 있으니 정말 누가 이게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게 될지 궁금합니다. 그 서류가 아니라고 진짜 서류는 이거라고 말하면서요. 진짜 서류에는 진상아가 친자식이 아니라는 결과가 들어있고 선주가 진중배의 친자식이라는 결과가 들어있는 서류여야 할 텐데요. 그렇게 시원하게 전개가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당연히 지금의 상황으로는 진상아의 악행으로 그리고 심순애의 거짓말 때문에 제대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번 방송에서 진중배가 과거 이야기 하나는 알게 되었다는 건데요. 진중배의 아버지를 도와주고 챙겨줬던 사람이 심순애가 아니었다는 것, 바로 선주의 엄마인 한마는이라는 것을 진중배가 알게 되었네요. 심순애가 거짓말을 해서 그 가게를 가지고 갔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진중배가 한마는의 집으로 찾아가더라고요. 그리고 심순애한테는 집에서 나갔으면 좋겠다고 말했고요. 이제는 심순애도 진상아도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상아의 악행을 보는 게 힘들어서 누가 등장해서 해결을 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과연 한마는의 예전 남편은 언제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심순애의 아들은 언제 나타나는 걸까요? 아마 다음 주 방송에서는 드디어 김소우 아버지는 한국으로 오게 되고 심순애의 아들이 누구인지 알게 될 것 같은데요. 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